그냥 맛이 어때?
맛있는데 국물 따라 더 맛있는 것 같은데.
응. 아, 국물이 좀 없어?
응.
야채 안 먹기 싫으면 야채는 빼놔도 돼.
아니, 나 야채 먹고.
뜨겁다고 했잖아, 아빠가.
제가 좀 실수를 했어요. 이게 지금 뚝배기라 엄청 뜨거운데 생각 없이 이렇게 올려놨네요.
뜨겁다고 했어, 안 했어?
그래서 손을 살짝 대었는데,
조심해.
맛있겠다.
응.
이거 사람들이 보는 거야?
응.
저거.
이것도 다. 편집하면 보는 거야. 맛있어? 먹어봐.
승아야 미안한데 사람들이 보긴 하는데 시청자가 몇 명 없다.
응.
맛있어?
맛있다고는 하는데 표정이 그닥 맛있어 보이진 않죠.
근데 너무 싱거워.
좀 싱거워? 어?
좀 싱거워.
좀 싱거워?
응, 좀 싱거워.
그게 좀 덜 들어갔나? 소금이 좀 덜 들어갔나?
제가 한번 먹어보니까 조금 싱겁긴 하더라고요.
약간 싱겁네. 아빠가 새우젓을 좀 넣어줄까?
조금 싱거운 감이 있어가지고 새우젓을 조금 넣어봤습니다.
그러니까 새우젓, 새우 먹어, 새우.
아, 엄마, 근데 왜 국물이 없어?
어?
국물. 나 국물을 좋아하는데.
그치, 계란찜에 국물이 있으면 다음에는 좀 더 맛있게.
그렇네요. 생각해보니까 식당에서 이렇게 계란찜 시켰을 때는 국물이 좀 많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 만든 계란찜은 국물이 하나도 없었어요.
아빠, 해줘. 네, 아니, 됐다. 야야야야야야.
같이 밥이랑 같이 먹어.
맛있는데.
그 김 싸 먹어, 김.
맛있다고는 하지만 그 스팸 마요덮밥 먹을 때하고 리액션이 좀 완전히 다르죠.
맛있다.
응.
영상으로 보니까 뭔가 좀 억지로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.
다음에는 국물을 좀 많이 해서 만들어줄게, 아빠가. 다음에 좀 더 맛있게 만들어줄게. 처음 해보는 거잖아. 아빠도 계란찜을 좀 처음 해보는 거라서.
나도 처음 해보는 것 같아.
어.
새우젓 먹을 때는 냄새를 한번 맡아주는 게 국룰이죠.
너무 싱겁긴 해.
너무 싱겁긴 해?
응.
김을 더 줄게, 그러면. 아빠가. 김 모자라면 김 더 줄게.
근데 진짜 엄청 조금 싱거워.
싱거워? 요것도 싱거워? 요거 한번 먹어봐. 아까 그 싱거워가지고 그 새우젓 간을 조금 더 했거든요. 그러니까 막 간이 좀 맞아진 것 같은데. 어때?
싱겁긴 해.
이게 계란찜 먹방인데 편집하다 보니까 김 먹방이 돼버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?
응.
이번 계란찜 요리는 실패했습니다. 솔직히 인정할게요. 그래도 이렇게 승아가 맛있게 먹어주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. 물론 김을 더 많이 먹긴 했지만
응?
응.
배부르면 그만 먹고 싶어요 하고 하면 돼. 알았지?
그만 먹고 싶어요 하는 건 안 부끄러워.
다음에는 계란찜에 국물 많이 있게 만들어줄게. 알았지? 국물이 너무 없지?
그럼 그럼
물을 좀 더 많이 넣었어야 된다.
물을 10번 넣어야 돼?
그래.
오늘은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고요. 오늘 김 먹방, 아니 계란찜 먹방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또 새로운 요리, 맛있는 요리를 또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파 너무 많은 것 같은데?
파 너무 많이 넣었어.
아, 파를 뭐 너무 많이 넣어서 내가 너무 싱거워. 너무 맛있다. 아, 절대 너무 맛있다.
입만 벌리면 거짓.
나 그만 먹고 싶어, 너무.
그래, 이제 그만 먹어.
이거는 정말 딱 먹고.
어.
잘 먹었습니다.